자, 반택이 또 왔어요. 요거는 친구가 보내준 분철 탄 거, 제가 분철 탄 거. 콤팩트 버전이랑 위버스 버전. 다행히 그 준이는 포토북이랑 이제 콤팩트 버전은 그 비기닝은 카드를 뽑았고요. 포토북도 당연히 나눠줬고요. 그 다음에 그 위버스 버전은 그 위버스 특전이랑 그 위버스 버전도 준이가 다 나와줘서 이렇게 친구가 보내줬습니다. 그 못 뽑은 하이츠는 제가 일단 구매를 해서 갖고 왔고요. 아이고, 또 귀여운 스티커 붙여줬다. 아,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때. 너무 귀여워. 이거 준이 스티커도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누가 봐도 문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죠? 일단은 뽑았어요, 친구가. 이번에 위버스랑 콤팩트 너무 중복이 심해서 걱정했는데 친구는 또 최애가 또 안 나와줘가지고 아휴, 액자도 두 개 다 보내줬네요. 어머나 고마워라. 이렇게 특전 액자, 홀로그램 액자도 두 개 다 보내줬고요. 아이고 고마워라. 그 다음에 요거 콤팩트 버전 먼저 볼게요. 아이고 준이, 아이고 예, 친구가 하나 고르라 해서 이제 정한이로 교환 구해보려고 했는데 다행히 제가 미리 그 교환이나 다 완료가 돼서 모르고 구매한 거긴 하지만. 그리고 요거는 기본 그 주는 카드고, 이거는 준이 포토북이네요. 한번 볼까요? 너무 예뻐. 안에 사진이 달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나, 이 사진 너무 좋은데요? 어머나 어머나 귀여워. 점도 너무 잘 보이고. 점순이. 그 다음에 이게 위버스 버전이죠. 이번에 위버스 버전이 너무 예뻐서 카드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이거는 그냥 기본 들어있는 그 가이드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드겠네요. QR은 빼놓고, 그리고 남찍사 여기 뒤에 이제 QR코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츠, 너무 예뻐. 그 다음에 뮤비 착장. 오, 이 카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웬만한 그 미공포보다 예쁘게 찍힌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에 위버스 버전 이렇게 친구의 도움으로 요번에 또 잘 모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안녕. 제가 앨범 포카를 드보를 완료를 해서 이렇게 럭드까지는 아직 다 못 모았고요. 일단 제가 모은 것까지만, 이제 더 이상 제가 <laughs> 모을 계획은 없고요. 일단 모은 것까지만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앨범 포카 준이, 그리고 요거 볼하트 준이고요. 하이츠 버전이죠. 이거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그 다음에 V 하고 있는 뉴비기닝 L4예요. 요거는.
이것도 뉴비기닝 엘포. 이번에 애들 이 꽃을 다 예쁘게 이렇게 들고 찍어줘서 만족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콤팩트 버전 하이츠 컨셉으로 찍은 거죠. 그리고 요거는 같은 콤팩트 버전이고요. 이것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위버스 버전 QR 카드고요. 남찍사죠? 요거는 셀카. 요번에 위버스 버전을 너무 예쁘게 잘 뽑아줬어요. 그리고 진짜 이 카드가 앨범 포카로 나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이것도 위버스 카드고, 요거는 제가 한 장 산 키트 앨범에서 기적적으로 뽑은 반포자이 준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실제로 보면 눈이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위버스 예판 특전이고요. 요거 홀로그램 카드랑 같이 있는데 진짜 아무 의미 없게 이렇게 렌티를 만들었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버스 영통 미공포 사진인데 이것도 보이시나요? 여기 기스난 거. 이거 지금 고객센터에 제가 문의를 해놨는데 아직도 답이 없어요. 언제 올지도 모르겠고 교환을 해줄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사운드 웨이브 럭드 1차인데 제가 이건 또 준이 못 뽑았고요. 이건 제가 럭드 운이 되게 없나 봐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순영이 나온 거랑 바꿨어요. 순영이 나온 거랑 교환한 준이고, 요 M2U 럭드 1차는 그 팔프가 저한테 고맙게도 선물로 줬습니다. 예쁘죠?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옵강 갔던 파스텔 럭드 1차, 이것도 못 뽑아서 제가 결국 교환을 했죠. 그 다음에 요것도 파스텔 <laughs> 럭드 원우랑 교환한 보라트 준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밴드 라이브 그 포카 버전. 그 3, 4 럭드 중에 파스텔 럭드 요 2차 럭드 중에는 3, 4 중에 요 파스텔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는 위버스 샵 특전이에요. 요거는 위버스 샵 특전, 위버스 버전 특전입니다. 아 진짜 이거 제 친구 방금 그 앨범 위버스 앨범 6장 도착해서 깡을 했거든요. 와 근데 멤버가 2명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2명이 3개씩 3개씩 이렇게 된 거죠. 막 이게 다른 판매처도 아니고 뭐 다른 판매처 같은 경우에는 좀 신경 못 쓸 수도 있고 또 다른 회사에 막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좀 그럴 수 있는데 그 위버스 샵은 위버스 직영 아니에요? 그 하이브 직영 아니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 중복은 좀 신경 써줘야 되지 않나. <laughs> 그러니까 막 다른 뭐 트위터에서 보니까 6장 샀는데 6개 다 같은 멤버 나온 분도 계시고 뭐 이번 앨범 까면서 너무 너무 빈정이 상해서 이거는 진짜 뭐 진짜 팬들 호구로 하는 것도 아니고 좀 골고루 넣어주지. 이게 막 신경 못 쓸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이거 뭐 포장 알바 가셨던 분들 후기 들어보면 이게 박스별로 뭐 멤버 이름이 크게 써져 있다면서요. 진짜 아, 제 친구도 빡쳐가지고 이제 앨범 안 산다고. <laughs> 아 진짜. 하여튼 이렇게 됐고, 지금 요거는 제가 labeling을 이렇게 다 해놨는데 이 labeling은 제가 지금 계속 고민 중이에요. 지금 앞면에 이렇게 해놨더니 조금 사진을 가리는 게, 포카를 가리는 게 좀 그 포카를 가리는 게 좀 싫어서 뒷면에 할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좀 고민 중입니다. 제가 또 나인 포켓으로 슬슬 옮겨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제 60 A5 바인더가 터지기 직전이에요. <laughs> 어떻게, 그러니까 앨범 포카 정리하기는 사실 그 4포켓짜리 A5 바인더가 되게 괜찮고요. 근데 이제 장수도 많아지고 럭드도 이제 제가 모으기 시작하니까 뭐 특전도 모으기 시작하니까 조금 좀 이제 좀 알맹이가 많은 것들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 스티커도 보여드릴게요. 스티커도 이렇게 잡히려나? 구성품도 다 모았죠. 이렇게 하이츠 버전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비기닝 버전 스티커 다 모았고요. 이 스티커는 또 너무 예뻐서 제가 더 가지고 싶어서 친구 중복이 떴다고 하길래 제가 그 민규 저 많이 뽑았거든요. 민규랑 좀 교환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요거 세컷, 요번에 세컷 너무 예뻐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요거 하이츠 세컷도 있고, 아이고 초점이 너무 안 잡힌다. 하이츠 세컷도 제가 너무 예쁘고, 요거는 비기닝 세컷. 이것도 스크랩하게 하나 정도 중복으로 더 구하고 싶기는 해요. 예쁘죠?
그리고 제가 하나 빼먹어서 요거는 키트에 들어있는 그 엽서 준이 카드예요. 예쁘죠? 빼뜨릴 수 없어서 또 찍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요번 앨범 활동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활동은 애들이 하는데 <laughs> 제가 더 바쁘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